제 일하는 장소도 거룩한 곳인데 그냥 제가 무단결근을 <laughs> 해버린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시말서도 쓰고 막 그랬었어요.
아우, 참. 네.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모스크바에 있는 자매들 참 이쁘죠.
정말
<laughs> 네, 네.
예, 뭐 버스 차장이 김태리 수준 정도 되니까 정말 이쁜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Daniel go back.
안녕하세요. 우리 다니엘기도회 가족 여러분, 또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우리 지난주 아주 두 선교사님의 그 이야기가 아주 뜨거운 주제거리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는데, 오늘 또 귀하신 우리 선교사님 두 분 모시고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한 주 동안 평안하셨죠?
예.
네.
네, 오늘 또 이제 두 선교사님께서 각기 다른 삶을 살다가 어떻게 부부가 되어졌는지 그 과정을 저희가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우리의 만남, 우리의 만남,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아,
예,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교사님 원래 간호사이셨고 또 이렇게 결혼하기 이전에도 또 어떤 이 장애인에 대한 마음도 가지고 계셨다고 들었고, 또 수어를 그렇게 또 사랑하셨다고.
네, 네. 음, 네, 네.
예.
네.
아니, 저도 뭐, 예?
아, 예.
예, 뭐.
엄마야.
<laughs> 네.
아, 예.
어떻게 그런 계기가?
아, 제가 다니던 병원이 상도동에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상도동 그 근처에 농아학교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그 제 병원, 그 다니던 병원이 이제 특징이 그 학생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가, 그 학교 다니는.
네네.
근데 그러니까 아이가 둘 있는 이제 가정이 있었는데 첫째 아이가 딸이고 둘째가 이제 남자아이였는데 어느 순간 단골이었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잊어버렸거든요. 근데 1년이 조금 더 지나고 나서 지금 동생하고 이제 엄마가 왔어요.
음.
근데 그 누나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은 이 어머니가 그 농아인도 반건청인이 있고 그런 게 나뉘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친구는 이 보청기를 끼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 이 아이를 일반 학교를 든 거예요.
음. 네.
근데 그 일반 학교에서 아마 힘들었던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스스로 삶을 마감을 한 거예요.
아, 주여. 네.
근데 이 남자 동생이 하는 말이 누나가 그 상황이 되기 전에 하는 말이 내가 죽으면 어딜 갈까? 이것에 대한 반복적인 물음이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말에 충격적이었던 게
음.
복음의 사각지대가 있구나, 이분들에게는.
네.
내가 직접 그 언어를 배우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음.
그래서 제가 그 사역을 하길 원했어요.
그러셨군요. 계기가 있었군요.
네.
네.
근데 결국은 제가 그 사역을 못하고 결혼을 한 거죠.
음. 네. 아, 참 그래도 이렇게 보면 그런 시작이 이제 선교의 사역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었는데, 이 주위에 저희 청년들도 보면 간호사 친구들 진짜 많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선교사님 그때 간호사 하던 시절은 더 그랬을 수 있겠지만, 이게 간호사라고 하는 직업군에 있어서 교대 근무도 있고 여러 가지 바쁜 일 때문에 이 신앙생활에, 아까 사각지대 이야기했는데 신앙생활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친구들이 또 간호사거든요.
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좀 이어가셨는지.
제가 처음에 딱 병동으로 갔어요, 저도.
아, 이렇게 병동에.
예, 병동으로.
네.
병동으로 갔는데 말 그대로 3교대가 있으니까 제가 주의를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제가 진짜 교회를 좋아하거든요.
네.
그리고 교회 학교를 좋아해요. 그래서 율동도 하고 막 가르치고 그런 상황인데 안 되겠다는 제 생각이 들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결혼할 당시에는 로컬로 움직였었어요. 그래서 교회 때문에 주말에 제가 쉴 수 있어서 그렇게 했고요.
그 주된 이유가 교회를, 네, 네. 네.
그 고민 안에서 정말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많았거든요.
네.
그런데 그 안에서도 나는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신다고 생각해요.
네.
그것이 마음의 부담으로 있고 그 마음도 하나님이 아시고 내가 속해 있는 그 자리가 정말 예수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이 나는 본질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멘. 네, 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는 청년들에게 우리가 예배하는 그 자리가 꼭 물론 상황이나 시간이 돼서 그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있어서 함께하는 것도 우리의 하나님이 받으시지만 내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아시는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그 아픈 병자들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하셨던 것처럼 나는 그 삶이 예배의 자리가 되면 나는 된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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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제 마음엔.
네. 그렇게 먼저 그런 삶을 사셨던 간호사 선배시잖아요.
아, 네.
그죠?
<laughs>
근데 정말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또 청년의 때 신앙생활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막 수련회 같은 거 있을 때, 그죠?
아, 저 완전 열성이에요.
네.
열성이 한 번도 빠진. 근데 이제 제가 무단 결근을 해버렸죠.
수련회 때문에.
수련회도 그런데 저기 때문에 여름 성경학교 때문에 제가 그때 교사로 있었거든요.
여름 성경학교.
막 율동 가르치고.
네. 네.
근데 선배들이 다 그 기간에 휴가를 가져가시고 저는 이제 말단이니까 안, 9월로 미뤄두더라고요.
네. 휴가 날짜를 내가 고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제 일하는 장소도 거룩한 곳인데 그냥 제가 무단결근을 <laughs> 해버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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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참.
그래서 나중에 시말서도 쓰고 막 그랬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얼마나 교회를 사모하고 사랑하는지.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만큼 교회를 사모해야 사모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예.
아,
이렇게 이 정도는 사모해야 사모가 된다. 좀 이런 이야기가 드는데, 우리 선교사님도 그렇지만 우리 박수영 선교사님도 정말 누구보다 교회를 사모하고, 예, 교회 있는 곳이 너무나 좋고.
와.
예.
근데 제가 우리 지난주 이야기 들었을 때는 그 당시에 이제 어머님은 교회를 안 다니시고 이렇게 불심이 남다른 아주 특심이셨던 상황이었어서 교회 나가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처음에 제가 이제 친구 따라 교회를, 친구가 이제 저를 데리고 교회를 다닌다고 했을 때, 한 집안의 두 종교를 절대 인정 못 하시고, 이제 핍박을 하시고, 또 많이 혼나기도 하고, 그때까지 또 전혀 혼나지 않았었는데, 그런 부분으로 이제 많이 혼도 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나가는 게 또 친구 따라 교회를 다니는 것이 너무 기쁜 거예요.
예전에 다 그랬죠. 네. 네, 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이것이 이제 저에게 큰 기쁨을 주었기 때문에 늘 이제 교회 다니는 것을 이제 사모했죠.
네. 네. 네.
그런데 그 이전까지는 어떤 방법, 어떤 수단을 써도 몸이 좋아지지 않았었는데, 갑자기 제가 이제 몸이 교회를 다닌 이후로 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
차도가 있었군요. 네.
시작한 거죠. 물론 이제 그때까지 뭐 계속 물리치료도 하고 약도 먹고 했지만, 그러니까 그런 게 계기가 됐다라고 어머니가 생각하신 게 아니라, 제가 교회를 나가고 나니까 몸이 좋아진다라고, 그러니까 불교 신자신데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야, 교회 가면 건강도 좋아지니까, 예.
그러니까 얘가 점점 좋아지는 걸 보시고, 제가 교회를 다니니까 몸이 좋아지나 보다 라고 믿어버리신 거죠.
참. 네, 네. 네.
어머니 스스로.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반대하지 않을 테니까 너는 교회 가고 나는 절에 가자.
네.
이렇게 된 거죠.
네. 각자 갈 길로 가자.
<laughs> 타협을.
<laughs> 예, 예.
예, 그러다가 뭐
보통 스토리가, 아, 그럼 나도 교회를 가겠다 이거일 텐데, 너는 너 갈 길을 가.
예, 그래야 되는데, 예. 그러다가 한 1, 2년이 채 안 된 시점에서 어머니도 이제 교회를 아버님이 먼저 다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님이 따라서 다니시게 돼서 이제 지금은 권사님으로 또 저희들의 예, 그렇게 기도의 후원자가 돼주셨죠.
아, 참. 누구보다 든든한 그냥 기도의 후원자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짧은 과정, 그 과정을 짧게 설명해 주셨지만 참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두 분 다 정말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이제 그 모습은 제가 이제 보게 되었는데, 사실 또 목사가 된다라고 하는 건 또 다른 이야기거든요, 선교사님. 저도 목사이지만 교회 사랑하고 또 복음 사랑하고 목사가 된다는 것도 다른 이야기인데 어떻게 또 목사가 되기를 결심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여름 수련회를 이제 교회에서 간다는 공고가 이제 떴어요.
네, 네.
근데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집, 학교 외에는 어디도 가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바닷가로, 그것도 청년, 중고등부 학생들이 다 그렇게 간다고 하니 얼마나 그 마음이 설레요.
네. 얼마나 좋아요. 예. 네, 설레죠.
그래서 이제 그 떠나기로 했지만 어머니가 반대한 것을 이제 친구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고 이제 따라가게 된 거죠.
네. 네.
이제 그러면서 정말 그때 3박 4일을 어떻게 보냈는지도 모를 만큼 재밌게 보내다가 마지막 날 보통 우리 그 캠프파이어 하면서
아, 또 불 붙여야죠, 또, 그쵸? 예.
그러면서 열심히 기도하잖아요.
네, 네, 네.
통성 기도하고 막 불같은 기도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때 막 기도하는 와중에 이제 하나님이 저에게 내가 너를 고쳐주면 너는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냐라는 질문을 이제 하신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제가 응답하고 이제 세 번 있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 제 모습 가운데 저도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게 급급한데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했었는데 세 번째 들려오는 음성에는 제가 거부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나님 어눌한 제 몸이고 아직 회복되지 않은 제 몸이지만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이 몸일지라도 하나님이 가져다 쓰십시오 하고 중학교 2학년 여름수련회 때 서원 기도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제 갈 길은 이제 정해졌으니까 그 후로 이제 쭉 공부를 하면서 신학을 준비하게 된 거죠.
네. 그러셨고 분명한 콜링이 중학교 2학년 때 있으셨군요.
예.
네. 근데 그때 간증 때도 들었지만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음성 듣고 또 신학교로 가고 또 사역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한국교회 또 이게 신학생의 그 포지션상 또 이게 넉넉치 않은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네.
그러니까 저는 신학교만 들어가면 다 그간의 모든 과정들은 끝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해코지라든지 시선이라든지 이런 모든 게 끝나고, 아, 교회에만 들어가면 내가 정말 일반인들하고 똑같이 사역할 수도 있고 일반인들하고 똑같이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신학교 들어가고 공부도 잘했으니까 저도 이제 누군가에게 사역을 해야 되는 시점이 된 거죠.
네. 이제 전도사 사역을.
그렇죠.
네, 네.
그래야 전도사 고시도 볼 수가 있고, 그 교회에서 계속 강도사 고시, 목사 고시까지 보려면 그런 사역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역을 하려고 이력서를 제출을 하면 안 되고, 이력서를 제출하면 안 되고, 제가 학부 3년 동안 100여 통의 이력서를 써봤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지금은 조금 많이 정말 좋아졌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장애우가 교회에서 전도사 사역을 한다는 것은, 부교역자 사역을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시절이었어요.
교회에서. 네.
그러니까 그 몸 하나 추스리기 힘든데 어떻게 봉사를 할 거며 어떻게 사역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러니까 목사님들의 우려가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이해는 해요.
네.
이해도 되고 제가 그 상황이어도 똑같이 행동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3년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3학년 때 휴학을 하게 됐고, 그러고 나서 공부를 시작한 게 컴퓨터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3개월 수능 시험 공부해서, 그때는 수능이 아니었죠.
아, 그럼 수능 시험을 다시 공부를 하신 거세요?
그러니까 학력고사 준비를 3개월을 다시 하고 컴퓨터 학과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된 거죠.
네네. 학력고사. 네네네. 아, 정말 머리가 좋으신 게 맞으시네요. <laughs> 아니, 3개월간 그 또 이렇게 다시 학력고사 준비를 해가지고 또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좋은 대학 또 그것도 컴퓨터공학과에 입학을 하셨다라고 하니까 예.
예.
그또 입학하고 나서 학교 생활은 좀 어떠셨어요?
정말 저는 컴퓨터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컴퓨터가 사실 보급이 되기 이전, 제가 처음 할 때가 80, 86이었으니까 처음 할 때 XT80 이전, 그거 이전 상황이었다 보니
네. 그렇죠. 네. 네. 저는 펜티엄부터 알아가지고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훨씬 이전부터 이제 배우는데 컴퓨터는 정직해요. 그러니까
또 기가 막힌 또 명언을 하나 해주시네요. 컴퓨터는 정확하다. 정직하다.
왜냐하면 인풋과 아웃풋이, 그러니까 인풋이 잘 되면 아웃풋이 잘 되고, 아웃풋이 잘못된 이유는 인풋이 잘, 그리고 반응을 하잖아요.
네. 아웃풋이, 네, 네. 인풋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네.
어쨌든 제가 행동하는 대로 반응을 하는데 인간관계하고는 많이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거기에 그냥 올인하다시피,
어떻게 보면 상처받고 인간관계에서 어떤 그 마음의 아픔들이 오히려 더 이들과는 반대의 성격인 인풋이 있으면 정확한 아웃풋이 있는 컴퓨터에 올인하고 매진할 수 있는 게 좀 작용점이 된 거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한 4, 5개월 지나고부터는 프로그램 혼자 이제 만들 수 있게 되고, 그게 이제 졸업할 당시 제출했던 프로그램이 팔리기까지 하고, 약간 그런 이제 연속이 되니까, 아, 하나님 나한테 원하시는 삶이
네. 참. 네. 이거구나. 네.
이걸로 영광 돌린다고 생각을 한 거죠.
네.
그런데 주일날 교회를 나가면 늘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중학교 2학년 때 서원기도를 한 사람인데
그때 주님의 음성에 대답을 했는데.
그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꾸 부담이 돼서, 아, 이 부담감 어떻게 내려놓지, 어떻게 내려놓지 하게 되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그 필리핀으로 3주 동안 찬양 단기 선교를 간다는 공고가 뜬 거예요.
네.
중고등부.
네, 네.
근데 이제 행정간사를 모집을 하는 공고문이 뜬 거예요, 교회에.
네, 네, 네.
근데 이제 조건이 컴퓨터를 잘해야 되는 조건이 이제 딱 있더라고요.
컴퓨터 하면 안 돼. 그쵸? 딱.
예, 그거 딱 보자마자, 근데 그때는 이미 사업을 시작을 한 단계였고 너무 바쁜 시기였어요.
이거 나다. 네.
그런데 하나님한테 더군다나 7, 8월 달이잖아요, 방학이.
네. 네.
근데 그 기간에 제가 3주를 5월 빼는 건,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이야기인 거죠.
예, 정말 쉽지 않지만, 제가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한 거예요.
네.
하나님, 제가 요거 3주 갔다 올 테니까 중학교 2학년하고 맞바꿉시다.
네. 네. 딜을 하셨군요. 아주, 네.
예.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그때 거 요거 퉁칩시다. 예, 전문 용어로. 예, 요거, 예, 예.
예, 예, 전문 용어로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퉁칩시다.
예, 그렇죠.
요 정도 내가 할 테니까. 네.
그렇게 하고 제가 다 내려놓고 3주를 따라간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컴퓨터 행정만 잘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따라갔는데, 제 필리핀 가서 많은 선교사, 3주 동안 정말 많은 선교사님들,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 뵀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저한테 와갖고 제 손을 딱 잡으면서 수영 청년 같은 사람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 말을 한 번만 하셨으면 그냥 웃고 지나갈 텐데 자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자네가 여기 와서 컴퓨터도 가르쳐주고 컴퓨터로 사역을 하면 얼마나 큰 시너지 효과가 있을지 모른다.
네. 난 그 부담감 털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한두 번도 아니고 정말 만나는 분들마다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또 그걸 가지고 기도를 이제 마무리 기도 늘 하니까 팀원들하고 마무리 기도 할 때마다 하나님이 아, 이게 또 다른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계속, 네. 아, 참.
나한테 신학을 먼저 알게 하시고 컴퓨터를 전문적으로 가르쳐 주신 이유가 아, 이것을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다는 게 깨달아지게 된 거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결심하고 돌아와서 사업 다 정리하고 다시 복학을 하게 됐죠.
네. 하나님의, 네. 네. 아, 신학교로.
예.
네.
그렇게 복학을 해서 예.
<laughs> 돌아온 탕자. 예, 전문 돌탕. 예, 이제 돌아온 거죠.
예.
네.
그렇게 하고 4학년 졸업하자마자 러시아에 있는 러시아 은혜 한인 선교센터라는 지금 돌아가신 김강신 목사님 그 콜링을 받고 그쪽으로 컴퓨터 행정 선교사로 가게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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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기.
그렇군요. 참 하나님 정말 얄궂고 재밌으신 분이세요. 그렇죠?
네.
퉁치러 갔는데 아주 그냥 더 큰 걸로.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러시아로 가셔서 또 맡겨진 사역들 감당하다가, 근데 혼자 떨어져 있다 보니까 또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경직성 뇌성마비가 이제 경계해야 될 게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추위예요.
예. 네. 아, 추우면 더 몸이 굳으니까.
예, 추위가 정말 저한테는 많이 어려운 부분인데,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부모님한테 얘기를 하니까 너 죽으러 가냐라고 하실 정도로 이제 반대를 많이 하셨죠.
네. 음. 음. 네. 왜 그 추운 나라로 가냐.
예. 근데 이제 결국은 제가 어쨌든 설득을 해서 가게 됐어요.
네.
가게 됐는데 처음에 춥지만 어쨌든 그렇게 귀한 사역들에 동참한다는 것에 정말 기쁜 마음으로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니까 그렇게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부모님 외에는 없었거든요.
네. 음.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네. 음, 음.
늘 혼자 있으니까 너무 외로운 거예요. 너무.
네, 네.
그리고 그때 나이가 벌써 27이 되니까
그러셨구나. 네, 네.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제 몸 상태 때문에 결혼이라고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어요.
네.
내 몸 상태로 결혼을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도조차도 하지 않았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러시아를 갔는데 사역을 하면 이제 현지인들이랑 같이 하는 사역들이 있잖아요.
네, 러시아 현지인들하고.
그럼 같은 청년들 이렇게 러시아 청년들을 만나면 너무 이쁜 거예요.
네.
정말.
모스크바에는 자매들 참 이쁘죠. <laughs> 네, 네.
예, 버스 차장이 김태리 수준 정도 되니까 정말 이쁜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제 그 젊은 마음에도 외롭다는 것과 나도 누군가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그렇죠.
예전엔 생각도 못 했었는데, 네.
그리고 몸이 힘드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기도하면 안 될 것 같고 하나님한테 작정하고 금식하면서 40일을 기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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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저도 짝 주세요. 예, 그렇게 기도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결혼에 대한 절실함이 느껴져서 공개 구혼을 했다. 예.
예, 그렇게 이제 40일 기도 마치고 제가 비자 연장하고 보식하고 하는 것 때문에 한국에 들어와서 지내고 있는데 극동방송에서 연락이 왔어요.
네. 네.
불편한 몸을 가지고 선교를 하고 계신데 인터뷰를 한번 땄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고, 인터뷰 거의 끝 마무리에 이제 선교사님 지금 제일 급하게 기도하고 계신 기도 제목 딱 하나만 내놔주시면 청취자들 다 함께, 생방이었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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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선교사라면 선교에 대한
보통 저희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라고 할 텐데.
그렇게 했어야 마땅한데 제 입에선 그냥 자연스럽게 예, 짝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40일 금식 기도를 했는데, <laughs> 그죠?
이렇게
예.
예, 그렇게 이제 딱 나와서
네.
자연스럽게 이제 PD가 공개 구혼을 하게 되는
네. 네. 아니, 제가 보니까 이 선교사님 승부사야, 승부사. 아주 딱 하나님한테도 베팅하고 공개 구혼 딱 하시고, 예. 그래가지고 공개 구혼을 해가지고 좀 연락이 왔나요, 선교사님?
그 프로가 이제 장애인은 내 친구라는 프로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장애우들이 많은 프로인데 거기다 굉장히 많은 자매들 또 부모님들로부터 전화를 받게 됐어요.
많이 듣는 프로겠군요. 네. 네.
제가 삐삐, 당시엔 삐삐인데 어쨌든 전화를 받게 됐고, 그렇게 해서 만남까지 가지게 된 자매가 7자매예요.
네. 많이 만나셨네요.
예.
네.
짧은 기간 많이 만났어요.
네, 네, 네. 보통이 아니신데요.
예.
승부사였어요, 승부사. 예.
근데 만나는 자매들마다 <laughs> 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애오는 내 친구다 보니까 예, 많이 이제 그런 상황인 거예요.
예. 좀 몸에 불편함을 가지신 자매들이 나왔겠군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만 해도 생각하는 게, 하나님, 나도 힘든데, 나도 평생 장애를 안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힘든데 내 아내조차 그렇게 장애를 안고 있어.
네.
하나님, 제가 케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네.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제가 죄송하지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고 6명을 다 이제 거부를 한 거죠.
네.
거부를 하고 애프터를 신청을 안 한 거죠.
네. 애프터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야. 애프터 막 가슴이 떨리죠, 쟤.
예, 그렇게 했는데 마지막으로 연락이 온, 예, 예.
예. 일곱 번째 자매가 옆에 계신.
Daniel go back.